잠깐! <laughs> 거기 둘 여기서 만나다니 정말 우연이군.
이 목소리는 이토잖아. 설마 너도 담력 시험에 참가하려는 거야?
당연하지. 미안하지만 보상은 이 몸 아라타키 배짱두둑 이토님께서 가져가겠다. <clears throat> 라고 말하고 싶지만 사실 난 보상 말고 다른 일로 왔어.
무슨 일인데?
아, 말하자면 길어. 전에 담력 시험 소식을 듣고는 애들이랑 실컷 놀려고 즉시 아라타키파를 소집했지. 근데 이 몸의 부하 녀석들이 담력 시험에 별 관심을 안 보인단 말이야. 진수의 숲은 눈 감고도 지나다닙니다. 무섭긴 뭐가 무서워요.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냥 일곱 성인의 소환이나 하죠. 진짜 담력 시험에 참가하시게요? 아, 형님이 가자고 하시니 어쩔 수 없지만. 그러니까 부탁할게. 내 계획에 함께 해줘.
싫거든.
아, 제발.
싫어.
제발.
어휴, 아이, 알았어. 대신 분명히 말해두는데 우리 목표는 담력 시험에서 우승해서 호화 선물을 챙기는 거야. 널 돕는 건 그냥 겸사겸사 하는 거니까 방해하면 혼날 줄 알아.
<laughs> 고마워. 걱정 마. 이 몸이 있는 한 담력 시험쯤은 일도 아니지. 가자, 요 녀석들.